예, 안녕하세요. 비원입니다. 드래곤볼 폭렬격전 시간이 돌아왔는데 벌써 추석 연휴 중간쯤 지나가는 것 같은데 내일이죠? 금요일부터 드디어 또 무도회가 한 달쯤 된 것 같은데 진행이 되죠? 그래서 역시 무도회 꽃 마인 베지터 좀 앞에 내봤는데 오늘은 짧은 동영상 될 것 같습니다. 제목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도회 덱 좀 업그레이드를 시켜볼까 해요. 그래서 이게 그 저번 무도회죠. 이때 써봤던 그 덱인데 언급드렸지만은 워낙 효율이 좋아서 그때 바빴음에도 불구하고 목표 달성했거든요. 저는 언제나 최소한 만등 이내, 로컬은 10등 이내를 노리고 있는데 그때 이 덱으로 다행히 성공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워낙 효율이 좋아서요. 마인 베지터 전체 공격 가능, 브로리 전체 공격 가능하고, 타레스로 기력 올려주고, 오공블랙 기력 올려주고, 이 또 오반이 꽤 꿀을 빨았습니다. 제가 패시브가 워낙 좋습니다. 민첩 근력, 기력 플러스 2, 공방 25% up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저에게 맞는 서포터였는데 잘 데려갔거든요. 근데 좀 이 덱을 업그레이드 하고자 해요. 일단 리더는 로제 데려갈 것 같습니다. 워낙 좋고 기력도 올려주고요, 패시브에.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마인 베지터 LR 그리고 LR 브로리 모두 극덱이기 때문에, 극이기 때문에 로제 리더로 데려가는 게 좋더라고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데려가고, 이 오공 블랙 이 스팟을 새로운 애를 한번 투입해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dokkan시켰는데 바로 이 피콜로 대마왕 좋거든요. 보시면 코스트 40 괜찮고, 패시브 스킬의 극속성 기력 플러스 3에 공격까지 25% 올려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기 때문에 얘를 바꿔보자 해요. 오공블랙 같은 경우도 나쁘지 않죠, 사실은. 코스트 48로 높지만은 거기다가 패시브도 극속성 기력 올려주잖아요. 플러스 3. 하지만 공격력은 안 올려주기 때문에 이번 피콜로 대마왕 한번 데뷔전이죠. 무도회 데뷔전 한번 치러볼까 하고, 여기에 그치지 않고요. 사실 팀 코스트가 높으면 제게 무도회 돌 때 상대편도 저랑 얼추 비슷한 팀이 나오기 때문에 점수가 좀 더 많이 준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1판에서도 그런 걸로 알고 있고, 저는 그렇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사실 LR이 그러니까 있으신 분들은 최대한 많이 넣는 게 좋거든요. 코스트를 올리면 또 그만큼 효율이 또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타레스를 버리기 너무 아깝고, 그래서 이 5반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패시브 잘 썼는데 코스트를 좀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LR 피콜로를 그냥 넣어볼까 해서 고민 중인데, 이렇게 데려가면 코스트가 59 차이니까 59도 올라가겠지 지금보다. 이대로 결정하면은 팀 코스트가 377까지 올라갔는데, 제가 1판 참고하고 있는데 뭐 고수분들 같은 거 보면은 거의 다 그냥 6마리를 아예 LR로 데려가는 분도 봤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 코스트는 올라가지만 언급드린 대로 효율상은 좀 애매하죠. 기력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뭐 전체 공격 안 날아간다던가 뭐 그런 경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LR 6마리도 없지만은 뭐 일단 이 정도 LR 3마리면 사실은 뭐 코스트적으로 나쁘지 않고, 사실 이 타레스 자리에 또 그 LR 한 마리 넣어도 상관없긴 하거든요. LR 제가 좀 한 마리 50도 있고 인조인간도 있으니까 상관없는데, 언급드린 대로 이렇게 데려가 버리면 뭐 코스트적으로는 400이 넘나? 440이 나가네. 좋을지 몰라도 뭐 기력이 좀 안 나올 것 같은 좀 걱정이 있습니다. 아무리 아이템 들고 간다 해도 또 아이템 쓸 때 또 시간 지나가니까 조금 조금씩. 다들 아시다시피 무도회는 이 시간 대비 효율성이 중요하니까 이건 좀 오버 같아서 이거 말고 역시 그냥 타레스는 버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데려가 볼 텐데, 언급드린 대로 효율 좀 높이려면 이렇게 다니다가 피콜로가 영 필요가 없다, 아니면은 뭐 코스트 아무리 377까지 올랐다 그래도 뭐 기력이 안 모인다, 아니면 공격력이 좀 안 나온다, 이럴 경우 뭐 피콜로 다시 빼고 아까 그 5반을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계획은 이 6마리 덱으로 갈 것 같아요. 코스트 377, 사실 코스트 400 좀 넘겨서 가고 싶은데 좀 아쉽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돌다가 애매하면은 아까 언급드린 대로 5반으로 피콜로 바꾸고 다시, 아니면 이렇게 돌다가 기력이 괜찮네? 효율도 나쁘지 않네 이러면은 타레스까지 빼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LR50이라든지 인조인간 넣어서 다녀볼까도 싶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데려갈 거고, 거기다 마지막 좀 다들 아시겠지만 뭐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 기절캐가 있지 않습니까? 기술 자코. 기술 자코가 어디 갔나? 기술 자코의 경우에 패시브, 적 전체를 기절시키는 게 있는데 여기 있네. 이 친구입니다. 패시브 적 전체를 가끔 기절 상태로 만든다. 이게 얘가 처음 등장한 턴 에는 무조건 적이 다 기절이 걸립니다. 그래서 무도회 같은 경우는 6마리 7마리 나오지만 적이 이 자코가 처음 나온 턴은 100% 확률로 기절이 걸려요. 적이. 이게 아직 수정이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이 100% 확률로 기절이 걸리기 때문에 이 자코를 데려가는 분도 많아요. 다 데려가면 아이템도 아낄 수 있고, 그리고 우리가 죽을 확률이 줄어드니까 자코도 꽤 유용하고요. 자코 말고 또 얘랑 비슷한 성능이 바로 이 차오즈가 있죠.
차오즈 같은 경우 이 친구입니다. 얘도 패시브에 가끔 적 전체를 기절시킨다가 있는데, 얘도 아까 보여드린 자코랑 똑같이 얘가 처음 등장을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100%, 지금은 100% 확률로 적이 기절이 걸리기 때문에 아까 언급드렸다시피 뭐 적이 6명이건 7명이건 다 기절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차오즈 같은 경우도 아까 보여드린 이 기술 자코와 함께 많이 쓰입니다. 실제로 저 1판 참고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유튜브 봐도 그렇고 적 전체를 기절시키는 개꿀이기 때문에 코스트 상관없이 효율성 측면에서 데려가는 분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뭐 이 피콜로 자리에 뭐 기술 자코를 넣는다든지, 아까 보여드린 뭐 차오즈 넣는다든지, 그건 뭐 개인의 자유입니다. 충분히 데려갈 수 있고, 실제로 데려가는 분도 많이 봤고, 꽤 꿀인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것도 일단 뭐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언제나 무도는 당연한 얘기인데, 자신의 덱과 자신의 이루고자 하는 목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덱 가지고 이제 최상의 컨디션 설정하고 무도회를 돌아야 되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죠. 하지만 저는 일단 이렇게 이 6명으로 오늘은 이번 무도회는 돌까 합니다. 바로 시작 안 하고 못할 것 같고, 내일 좀 일이 있으니까 3시 반 시작이죠. 보통 3시 반 시작이면은 뭐 한 5시쯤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시간이 저번 무도회보다 많고, 덱도 보시다시피 꽤 좋기 때문에 좀 상위권 5000등 이내 너무 좀 그런가? 뭐 2500등? 일단 하는 거 보면서 일단 만등 이내는 될 것 같아요. 가볍게 5000등 아니면 2500등 이내? 하긴 뭐 상위권은 아니네 이거는. 그냥 뭐 애매한 준 상위권을 해야 되나요? 2500등? 아, 가능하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뭐 노려보도록 하겠고, 여러분도 이제 추석 잘 지내시고요. 내일 무도회 시작인데 금요일 3시 반부터로 알고 있는데, 채비, 만반의 채비를 하시고, 뭐 상위권 입성 가능하시도록 저는 기도를 하고 있겠습니다. 기원하겠습니다. 이제 마치도록 하겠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따봉, 코멘트 많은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다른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도회 때 어쩌면 생방송, 유튜브, 당연히 유튜브죠. 모바일로 생방송 무도회 돌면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면 좋겠는데, 일단 지금 기획 중이에요. 일단 그건 아직 확답은 못 드리겠고, 뭐 일단 가능하면 해볼까 합니다. 처음으로 생방송 해볼까 하는데 아직은 기획 단계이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고, 다시 한번 시청 감사드립니다. 또 다른 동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